네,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여기는 야동제국 고객센터입니다. 고객님, 지난달에 보신 <laughs> 야동비 계좌로 입금이 안 돼서요. 그래서 전화드렸어요.
아, 병신 새끼야, 뭐야.
아, 네, 혹시 지난달 사용 내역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제가 본 거요?
네.
아, 아마도 반지하 제왕 상중하 편이랑요. 그 다음에 그, 이제는 말과도 할 수 있다, 그거랑요.
<laughs>
아, 더 있는데. 아, 으라차차 이모부랑, 그, 빨리서 생긴 일, 그거 내 걸, 내 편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아, 네, 고객님. 아, 네, 그거 총합해서 육천구백육십구 원으로 계산이 나오는데요.
네. 아, 육구육구 원이요?
아, 네네, 육구육구 원이요. 네, 그래서, 네네.
아, 근데 죄송한데 제가 거기 브이아이피인데.
아, 브이아이피세요?
네.
네, 아, 잠시만요. 저희가 착오가 있었나 봐요. 잠시만 조회해 볼게요.
네.
아, 고객님, 확인해보니까 현재 플래티넘 등급이시네요.
아, 진짜요? 예, 그새 또 올랐나 보네요.
네네네. 네네, 진심 어린 사랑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저희가 플래티넘 할인가 적용해서 육천구백 원만 입금해 주시면 되거든요.
아, 근데 죄송한데 제가 지금 보안카드가 없어가지고 그 입금 못 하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네.
그러시면 고객님, 주변에 혹시 가까운 에이티엠 이용해 보시겠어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아침마담 신장을 받고 있어가지고 <laughs> 동생이 제 방에 들어오면 안 돼가지고 예, 제가 밖에 못 나가거든요.
아, 네, 동생이 또 문제시군요. 아, 네, 그러면 고객님, 혹시 토스 앱을 써보시겠어요?
네. 아, 네네.
그거 토스라는 걸 쓰시면 그 인증서랑 보안카드 필요 없이 입금이 가능하십니다.
아, 네네. 아, 근데 그거 수수료 붙지 않나요?
네네. 아, 네, 수수료 전혀 무료시고요.
네.
수수료 아끼셔서 우리 야동제국 앞으로도 많은 결제 부탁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 근데 그 물어볼 게 있는데요. 그 네 몸을 찾아서 이 차는 언제 나오나요?
네네네네. 아, 네 몸을 찾아서 이 탄이시요?
네네. 재밌게 봐가지고.
예, 그거 촬영은 요번 주에 다 끝났고요.
아,
네, <laughs> 포스트 작업만 마무리되면 내일 안에 만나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진짜요? 그거 출시되면 저한테 꼭 전화 주시고요.
네네네.
예, 그러면, 예, 아, 그럼 제가 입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꼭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꼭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병신 같은.